안녕하십니까. 초결가 78번째 시간으로 손변불서사라는 구절입니다. 손자 손자의 오른쪽 편이 연속되어 있지 않으면 실사자이다 라는 구절입니다. 손, 변, 불, 서, 사. 손자, 손자의 경우에는 왼쪽 편에 아들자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게 이렇게 가겠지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이음의 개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를 쓸 때에 이 위에 있는 이만큼은 생략을 하고요. 바로 작을 소로 연결을 합니다. 작을 소와 같이 가운데가 있고 이렇게 된 경우 또는 이렇게 된 경우 또는 이렇게 이러한 세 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 경우에 흔히 이 가운데를 먼저 쓰지요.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을 작을 소자처럼 글자를 쓸 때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곧장 쓰지를 않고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붙이면 이게 손자손입니다. 연결하면요. 이게 손자손이란 얘기입니다. 이만큼이 생략된 상태입니다. 다음 가변자의 경우에 지난번에도 나왔습니다. 점 하나 찍고요. 중간에 이 부분은 생략하고요. 여기를 쓰고요. 그리고 이 모방에서 또 끌어와서 그냥 요거만 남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지요. 그리고 착받침을 붙인 겁니다. 가변.
가변입니다. 이전에 설명했던 것이라서 가변입니다. 우리 초결가에서 보는 이 글자는요, 어떤 한자에 이 부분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가변으로 씁니다. 그래서 변 그러면 오른쪽, 우리는 이 글자를 방이라고 하지요. 네, 오른쪽 부분이란 뜻입니다. 변, 불 앞에 나왔습니다. 불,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불. 서는 왼쪽 편에 실사가 있고요. 놈자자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놈자자에 내려오는 이 부분을 여기를 생략을 하고요. 여기서 곧장 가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아래에 있는 가로알, 날일, 요거는 이렇게 되거든요. 곧장 붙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써도 되고 그렇습니다. 실사와 연결하면 이렇게 되지요. 실마리 서자가 연속할 서라고 하는 혼도 있습니다. 실사에 연결해야죠. 실마리 서자입니다. 연결되어도 됩니다. 예, 실마리 서자입니다. 연속될 서. 손자 손자의 오른쪽 부분, 이 부분이 연속되지 않으면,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이 실사이다. 실사는 이렇게 진행되는 방향은 반대로 됩니다. 하나가 더 있으니까 여기 또 하나 더 있죠. 그리고 석점이 밑에 있는데 그 점을 안으로 감아 올리면 이 부분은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 편에 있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 두 개니까, 그리고 아까 이 글자를 말씀드릴 때 작을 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쓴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도 이렇게 되겠지요. 그런데 초서의 변화 원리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같은 방향으로 두 개가 겹쳐서 갈 때는 하나는 생략합니다. 그러면 이 글자가 1점 두 개가 붙으면 이렇게 되겠죠. 마치 아니불자 같기도 하고, 또는 아들자자 같기도 합니다. 이 글자가요. 그래서 실사랑 같이 연결해서 써보면 앞에 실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써도 물론 됩니다. 이게 연결이 되어서 이렇게 그대로 이어와도 되고요. 이 손자 손자를 바로 옆에 갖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차이가 보이시지요? 이 자리를 여기와 유사하게 쓴다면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더 이거와 비슷해지죠. 그렇지만 이 머리 부분, 이 부분과 여기 이 부분을 가지고 손자손인지 실사인지를 구분하시면 됩니다. 손변 불서사, 손자 손자의 오른쪽 편이 연속되어 있지 않으면 실사이다. 손, 변, 불, 서, 사. 손, 변, 불, 사. 손, 변, 불. 네, 이렇게 해서 손변 불서사 설명드렸습니다.